오늘 주제는 겉으로 보기에는 기업들 얘기이긴 한데요. 알고 보면 소비자들한테 더욱 중요한 이야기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자동차를 살 때 고려해야 하는 것 중 하나이기도 하고 이걸 놓치면 후회하는 순간이 분명 찾아오기도 하거든요. 한편으로는 현대차를 비롯한 글로벌 기업들이 차를 사야 하는 이유, 우리나라로 치면 케이지엠처럼 순수 국내 기업 중에 자신들의 제품을 잘 팔고 있는 기업이 제품을 사야 하는 이유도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최근에 중국뿐만 아니라 미국도 자동차 기업들이 줄 도산하기 시작했거든요. 어떻게 된 일인지, 그리고 이 사례들이 중요한 이유는 뭔지까지 쉽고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피스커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미국의 신생 자동차 기업인데 재무구조 악화로 파산 절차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전기차 업체 파산하면 중국만 떠올랐는데 이제는 미국도 피할 수 없는 상황에 직면했다는 거죠. 피스커의 재무구조는 최근 들어 더욱 악화됐죠. 지난달 매출이 삼천육백억 원 정도 됐는데 채무는 무려 일조 삼천억 원에 달했다고 합니다. 거의 현대기아차 정도로 차를 팔지 못하면 계속해서 적자를 볼 거란 거죠. 월스트리트 저널에서도 자세히 보도를 했는데 일단 지금은 현금 확보를 위해서 투자금 유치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뭐 이게 쉬운 일이 아니란 건 대부분이 아실 겁니다. 테슬라 수준은 아니더라도 미래에 어떤 돌파구가 있는지 명확하게 비전과 수단이 있어야 하는데 얘네는 지금 채무만 일조 삼천억 원이 넘는 상황에 이걸 어떻게 감당하겠어요? 미국이 이 정도인데 다른 나라들은 오죽할까요? 중국뿐 아니라 대부분의 국가들이 전기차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작년 시월에 중국 웨이마라는 전기차 업체 여기가 파산 신청을 하고 창업자도 회사를 버리고 미국으로 출국했다고 하죠. 창업자 행보만 봐도 이미 웨이마는 버려진 회사입니다. 해외에만 칠조 사천억 원을 투자해놓고 이 덕에 부채는 어마어마한 상태에 임금 체불도 계속되는 와중에 직원들을 버리고 해외로 떠버린 거죠. 베트남의 대표적인 자동차 회사 빈패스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작년 사 분기 손실만 팔천육백팔십억 원이 넘었다고 합니다. 베트남 국민들로서는 국민 자동차 기업으로 성장하길 바라고 있었겠지만 관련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자국 자동차 시장이 활성화되지 못한 상태가 가장 큰 흠이라고 했었죠. 이건 결국 자동차 개발에 필요한 중요한 빅데이터가 없고 수집할 수도 없는 상태인 것이나 다름없어서 성장하기가 굉장히 힘들다는 거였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순손실뿐만 아니라 판매량도 처참했습니다. 원래 작년 판매량 목표는 오만 대였다고 합니다. 실제 판매량은 삼만 사천팔백오십오 대에 그쳤고 신생 기업에다가 자국 데이터도 없으니 가격 경쟁 노하우도 당연히 없었을 거잖아요. 가격이 꽤 비싼 편이었는데 역시나 전기차 수요 감소에 글로벌 기업들의 가격 인하 전쟁까지 겹치면서 주가도 곤두박질 쳤습니다. 이름이 좀 덜 알려졌기 때문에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테슬라의 후발 주자 중에 인지도도 높고 신차 출시도 비교적 활발하던 곳이 어디죠? 리비안이죠. 리비안도 지금 상황이 안 좋습니다. 올해 생산 목표가 원래는 팔만 대였는데 오만 칠천 대로 내려버렸다고 합니다. 왜냐면 여기도 작년 순손실이 무려 일조 구천구백구십칠억 원, 거의 이조 원에 가까웠거든요. 그래서 실적 발표를 할 때 비용 축소를 위해서 직원 일만 사천 명 중에 십 퍼센트를 해고할 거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원래 새로운 산업에서는 당연히 벌어지는 현상이다. 또 다른 하나는 그럼에도 우리 기업들과 소비자들은 조심해야 한다. 이런 건데 일단 전자부터 보자고요. 원래 산업 하나가 성장할 때는 다수의 기업들이 도산하거나 다른 거대 기업으로 인수되는 일이 흔합니다.
지금까지 거의 모든 산업이 이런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어떤 산업이 막 새로운 미래 먹거리로 각광을 받고 정부 차원에서 지원도 많이 해주고 이러면 이제 너도 나도 이 산업에 뛰어들거든요. 여기엔 당연히 거대 기업들도 포함됩니다. 이건 무슨 소리냐면 거대 기업이든 아주 작은 기업이든 시장이 포화 상태인 상황에서 경쟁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초반에는 위기와 심각성을 인지하는 회사들이 드뭅니다. 왜? 보조금이 빵빵해서 웬만해선 위기를 느끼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 과정에서 보조금 없이도 자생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회사, 이건 이제 대부분 거대 기업일 텐데 이런 회사는 살아남는 거고요. 그렇지 못한 회사는 보조금이 끊기거나 하는 순간 끝난다고 봐야죠. 아니면 이 보조금을 노리고 움직인 악의적인 회사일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걸 뭐 아주 심각하게 받아들이는 것보단 원래 그런 거라고 보는 게 편합니다. 차라리 중국만 그런 거면 특이한 현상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건 지금 미국, 중국, 베트남, 심지어 기존에 있던 글로벌 기업들도 전기차 관련 계획을 축소하거나 수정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긴장을 늦추면 안 된다고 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왜냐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기차라는 게 제삼의 요인이 영향을 너무 크게 끼치는 산업이거든요. 대부분이 보조금 영향권에서 벗어나지 못했고 그래서 포드나 지엠 같은 큰 회사들도 전기차 관련 산업에서 속도 조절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쌍용차를 에디슨 모터스가 인수한다고 했을 때처럼 전기차도 비슷하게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결과가 나오기 전에 비전과 실현 가능성을 보고 진위 여부를 따져야 하고 이 진위 여부가 나왔다 하더라도 무조건 맹신하지 않아야 한다고요. 오히려 제삼의 요인 영향이 크기 때문에 리스크가 꽤 큰 시장이라고도 말씀을 드렸고 당장 우리나라만 봐도 어떤가요? 천이백만 원이다 하던 구매 보조금이 이제는 칠백만 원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런 줄도산 뉴스로 배울 수 있는 게 충분하다고 봅니다. 수천만 원짜리 제품을 살 때는 함부로 모험을 하면 안 되고 대중들이 큰 회사의 제품을 사는 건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거란 거죠. 이런 점을 비춰보면 우리 기업들은 그래도 전망이 대부분 밝은 편이라고 봅니다. 자동차 쪽은 현대차그룹과 케이지엠이 있습니다. 배터리 쪽은 흔히 말하는 삼사, 삼성, 엘지, 에스케이가 있고요. 우선 자동차 기업들은 대응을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이 덕에 소비자들도 비교적 편하게 차를 구매할 수 있는 거라고 봅니다. 전기차만 있는 게 아니고 저가형 전기차 그리고 하이브리드 차는 이미 판매량이 상당하잖아요. 기아는 아예 공식적으로 이브이쓰리를 출시해서 전기차 대중화를 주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건 항상 말씀드렸던 대로 보조금 없이 구매할 수 있는 전기차를 실현시켜서 가격 때문에 다른 걸 사는 일은 없도록 하겠다는 의지로 볼 수 있는 거죠. 왜냐면 당장 글로벌 시장만 보더라도 테슬라를 비롯한 대부분의 전기차 회사들이 저가형 모델을 공략하고 있기 때문에 가만히 있는 게 바보입니다. 하이브리드 차도 늘어납니다. 현대차는 상당히 유리한 게 대중 모델들은 물론이고 제네시스도 하이브리드 모델을 도입한다고 하잖아요. 이게 뭐 렉서스만 보면 늦는 것처럼 보이는데 오히려 벤츠나 다른 브랜드들은 이제 막 하이브리드 모델을 도입하거나 생산 비중을 늘리고 있는 추세라서 그렇게 늦는 것도 아닙니다. 여기에 케이지엠도 가세한다고 했죠. 생각보다 빨리 하이브리드 모델이 도입된다고 했잖아요. 내년 중에 하이브리드 모델이 도입되고 이렇게 빠르게 도입할 수 있는 이유는 뭐다?
비야디랑 협업해서 기술을 도입하고 이 자체로 기술 자사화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지는 거라서 도태되지 않은 전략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하이브리드 모델을 도입함으로써 다른 브랜드에 비해 뒤처지는 것도 피하고, 한국은 또 하이브리드 판매량이 상당하고 소비자들 입장에서도 전기차가 대세일 때는 전기차를, 그게 아닐 때는 하이브리드 차를 사면 되는 거라서 비교적 마음 편하게 차를 살 수 있는 거죠. 기아에서 나온 말대로 지금은 일시적 둔화기가 맞습니다. 비슷한 표현을 쓰자면 과도기인데 어떤 산업이든 이 과도기에 살아남을 수 있는 기업과 사라져야 할 기업이 걸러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미국에서만 리비안, 로즈타운 모터스, 피스커, 그리고 니콜라까지 크게 네 회사가 위기라고 하고요. 중국은 웨이마랑 네오, 베트남은 빈패스트가 대표적인데 이건 성장세가 둔화하면서 거품이 빠지고 언론들은 이걸 뭐라고 표현하나요? 옥석이 가려지기 시작했다고 하죠. 판매량은 늘어납니다. 그런데 성장률이 이천이십일 년에는 백삼 퍼센트였던 게 작년에는 삼십삼 퍼센트로 꺾였고 올해는 이보다 낮은 이십일 퍼센트에 그칠 거라고 합니다. 중국만 해도 구조조정이 살벌했습니다. 이천십구 년까지만 해도 중국 전기차 업체가 오백 개가 넘었습니다. 이게 작년 기준으로 백 개로 줄었습니다. 미국도 마찬가지로 미국 증시에 상장한 전기차 관련 스타트업이 있거든요. 이게 마흔세 곳이었는데 열여덟 개 업체 이상이 유동성 위기에 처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뭐 기후변화에 맞서 싸우겠다면서 엄청 대담하게 포부를 밝히더니 어떻게 보면 너무 안일하게 생각한 거죠. 기업은 생존할 수 있어야 기업인 건데 기업으로서의 생존은 전혀 생각하지 못한 거고요. 내연기관차 회사들은 업력이 수십 년, 많게는 백 년도 넘는 곳이 많습니다. 이 회사들은 전기차가 안 팔리면 내연기관차를 팔면 되는 거기 때문에 생존이 가능한데 전기차만 만들거나 심지어 스타트업일 경우에는 판매나 성장이 부진하면 치명상을 입는 게 당연한 거죠. 그래서 진짜 모험이 필요한 소비자가 아니라면 그냥 큰 회사 제품을 사는 게 마음이 편하다는 거고요. 나는 큰 회사 제품이 별로다 싶으면 자국에서 판매량이 일정 수준 이상 나오는 안정적인 기업 제품을 사야 하고, 그리고 이런 걸 고려해서 투자 여부도 결정해야 한다는 거죠. 작거나 비전이 없는 업체들은 안 좋은 결과를 맞이하고 있지만 나머지는 그렇지 않죠. 케이지엠도 전기차가 계속 나오고 현대기아차는 대중화를 주도할 수 있는 저가형 전기차가 나온다고 하고, 이 차들이 잘 돼야 시장 판도도 바뀔 수 있는 거라서 더욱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기술력만 중요한 게 아니라 가격과 상품성이 좋아야 소비자들도 살 마음이 생기는 거니까요. 인프라가 명확하게 해결되지 않는 이유도 여기에 있다고 보시면 편합니다. 확실하지 않아서 확실하게 추진을 못하는 거죠. 그래서 올해가 중요하다고 보고요. 배터리 기업들도 새로운 계획들을 실행하고 있는 만큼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